코로나19가 수도권을 중심으로 빠르게 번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시 한번 코로나가 유행처럼 터졌을 시 우리는 과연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하는지, 앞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 빠르게 변화할 산업 과연 무엇이냐 한다면 저는 과감하게 자신있게 원격 의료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 종목 충분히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됩니다. 안녕하세요. Big Short 차성훈 전문가입니다. 인간은 항상 모세의 함정에 빠진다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역시나 세계에 한국의 방역 시스템을 널리 알리기 시작함과 동시에 위상을 떨치고 있는 와중에 이 다시 한번 코로나19가 수도권을 중심으로 빠르게 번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정부는 2차 유행을 초기 단계로까지 밝히며 그동안에 철저하게 지켜온 방역이 무너지기 전에 발빠른 초동 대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한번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다들 감염을 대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철저하게 좀 지켜주시고, 마스크 착용 가장 중요한 거죠. 마스크 착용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이 다시 한번 코로나가 유행처럼 터졌을 시 우리는 과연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하는지 좀 체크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 백신이 상용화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런 이슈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 잘만 체크해 두시면 충분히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우울감을 이 계좌의 수익으로 보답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작하기에 앞서 항상 어려운 거 아니지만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리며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말간 나온 뉴스를 한번 좀 보시면 이 코로나 2차 대유행 초기 단계이며 국가적으로는 역량을 총동원하겠다라는 뉴스입니다. 정부는 16일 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급증해 현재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일에 대해 코로나19 대유행 초기 단계라고 밝혔다라는 뉴스이고, 현재 계속해서 확진자 같은 경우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요즘 장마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서 이 코로나까지 재유행을 하면 많이들 어려우신 상황에서도 우리는 투자자, 그것도 냉철한 투자자라는 걸 잊지 마시고 잠깐씩 잠깐씩 짬내셔서 이렇게 공부하셔서 투자 수익은 꾸준하게 좀 챙겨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많은 수혜주 중에 과연 저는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느냐 그렇게 물으신다 그러면 솔직히 진단키트입니다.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가장 원초적이고 접근하기도 쉽기도 하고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서 가치평가가 이루어지고 그로 인한 수익률 또한 내어주었던 종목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다 보니 아마 제가 알기로는 3월경에, 약 3월경에 드리고 수익을 챙겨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대략 3월부터 현재까지 한번 차트 한번 좀 보시면 약 3월부터 8월달까지 약 300% 이상, 약 600%에 가까운 수익을 내주며 명실상부 진단키트에서 대장임을 밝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최근의 실적 발표 또한 그 기대감을 반영을 뒷받침하듯 현재 본사가 있는 송파구의 부지 또한 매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앞으로가 상당히 기대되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눌림목 나오는 구간에서 한번 노려본다 그러면 타이밍만 잘 잡으셔도 괜찮은 수익률 내어줄 것이라고 보여지니 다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체크들을 좀 해두셨으면 합니다. 이 씨젠 이외에도 아마도 다들 아시겠지만 이 수젠텍 그리고 랩지노믹스 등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현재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이 상반기 관세청의 자료에 따르면 현재 2, 3월을 기준으로 이 급증했던 수출액 통계가 이 4월부터 4월을 기준으로 꺾이기 시작하여서 이 계속해서 꺾이고 있는 추세라는 게 주요 요인으로 좀 작용을 한 상황이고 주가 또한 그 영향을 받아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코로나 재확산 시 잠깐 급등 나올 수는 있어도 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줄 진단키트 종목들은 몇 안 될 거라 생각되기에 오늘 저는 이런 씨젠과 같은 누구나 다 아는 진단키트 대장주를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저는 이 진단키트 그리고 백신 그리고 치료제를 소개해드리기보다도 앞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 빠르게 변화할 산업 과연 무엇이냐 한다면 저는 과감하게 자신있게 원격 의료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 안에서도 아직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valuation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오늘 핵심 종목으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가지고 온 이 핵심 종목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은 현재 약 3,700억 가량이고 이 PER 같은 경우는 현재 시장에서 16 정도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핵심 종목 같은 경우는 원래 이 혈당 측정기, 즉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자가로 이 환자들이 자가로 집에서 혈당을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측정기 그리고 혈액 분석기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마 이 주식 투자에 어느 정도 공부 좀 하시면 이 정도만 말씀드려도 이 종목 아실 거고, 구독자 여러분, 제가 현재 진단키트 그리고 원격 의료 모두 영상에서 언급해드리고 있다는 건 느끼실 텐데, 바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핵심 종목 같은 경우가 바로 이 두 가지 모멘텀, 이 진단키트와 이 원격 의료, 자, 비대면 의료를 하죠. 이 두 가지 모멘텀 모두 다 해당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왜 괜히 이렇게 자신있게 핵심 종목으로 가지고 온 게 아니고, 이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최대 주주로 현재 있는 자회사를 통해 그동안의 혈당 측정 기술력을 바탕으로 현재 약 15분 내에 육안으로도 바이러스 감염 확인이 가능한 기술을 확보했다. 자회사가 이 진단키트에서 바이러스 감염 여부 확인한 상황.
이라는 거죠. 이 자회사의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연내에 상용화 또한 가능하다고까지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주식시장에서 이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 상황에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 중 하나인 바로 실적, 그리고 이 지분관계, 그리고 이 해당 종목이 속한 산업을 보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 산업 내에서 그 안에서의 진입장벽이 있는지 이 여부 또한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 무엇보다도 상승시킬 만한 모멘텀이 작용하지 않으면 모멘텀이 작용 여부가 가장 중요하고, 이게 만약에 모멘텀이 작용하더라도 아주 긴 시간을 기다리셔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핵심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자회사를 통해서 이 진단키트와 관련된 모멘텀은 충분히 시장에서 반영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 다음 모멘텀이 뭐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원격 의료겠죠. 아마도 이 코로나로 인해 계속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기존에 원래 가려던 원격 의료 시장이 조금 더 정부의 정책 또한 속도가 붙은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원격 의료가 정부 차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이것이 트렌드라면 우리는 또 무시할 수는 없겠죠. 이 동사, 즉 핵심 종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현재 혈당 측정기 관련해서 국내 MS 현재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고, 현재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고 국내 기준입니다. 1위 기업이고, 그로 인해 원격 의료, 즉 비대면 진료가 진행된다면 아마 이 비대면 진료 같은 경우는 만성적인 질환이 있는 환자들부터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만성질환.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고혈압과 당뇨병 등이 있겠죠. 이런 만성질환 환자들이 먼저 비대면 진료를 보게 된다 그러면 이 핵심 종목으로 가져온 기업 역시 이 더욱더 당뇨병 혈당 측정기 사업에 더욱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되고, 그로 인해서 작년에 중국 공장 또한 이 작년에 사업 진출이 가장 어렵다고 평가받는 이 중국 공장 또한 중국 현지 내에서 판매가 인허가가 완료돼 취득한 걸로 지금 현재 알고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해서 본격적으로 이 중국 시장도 진출할 계획을 발표한 상황입니다. 이미 그렇다 보니까 실적 또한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순익 기준으로 약 30%가량 순익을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 진단키트와 비대면 진료 그리고 중국 시장 진출이라는 이 세 가지 모멘텀만 작용한다면 이 종목 충분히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됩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아무리 좋은 종목도 비싸게 사면 좋은 종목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 간단하게 차트 한번 좀 보시면 현재 3월달에 글로벌 악재로 인해서 약 15,000원대까지 눌러주는 모습 보여주고 이내 급등 나오면서 약 100% 가까운 상승 탄력 보여주며 31,000원까지 올라와 주었지만 다시 눌러주면서 박스권 행보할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제 영상 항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번 급등 나오고 박스권 나올 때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습이고, 이런 패턴을 가진 상황에서 모멘텀 작용 여부와 이 적절한 매수 타이밍만 잘 잡는다 그러면 이번에 또한 만족할 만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용기만 가지시고 아래의 번호 010-3901-7540으로 성함만 남겨주시고 모두 다 순차적으로 무료로 공개해 드릴 테니 이 종목 알아두셔서 장마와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한 우울감에 아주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으면 합니다. 항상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 그럼 Big Short 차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